지난 2018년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의 사진에 먹물을 뿌린 영상이 큰 화제였습니다. 먹물을 뿌린 둥야오충이란 여성이 2년이 지난 11월 30일 밤 트위터를 통해 정부의 실질적 감시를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트위터에 심경이 담긴 2분짜리 영상을 올렸지만 현재 원본은 삭제됐고 다른 트위터 계정을 통해 퍼진 상태입니다. 2일 홍콩의 한 매체에 따르면 그녀는 정부의 감시하에 놓여 더는 견딜 수 없다고 호소했습니다. 동영상에서 그는 시 주석 사진에 먹물을 뿌린 사건 이후로 정신병원에 두 번 갇혔다고 말했습니다. 앞서 미국 언론 등은 그녀는 중국 당국에 의해 정신병원에 입원했다고 보도했는데 약 2년 뒤 본인이 정신병원 감금설이 사실이라고 확인한 것입니다. 그녀는 현재 중국 지방정부에서 일하고 있는데 사실상 감시를 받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전화를 받거나 서류를 복사하는 등 일견 정상적인 업무를 하고 있지만 이는 자신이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강제해 맡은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녀는 이번에 올린 동영상에서 울먹이며 이제 이런 생활은 싫고 차라리 죽는 게 나을 지경이라면서 항상 감시받는 것은 더는 참을 수 없고 마음이 망가져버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정부 당국은 나의 자유정신을 죽이려 한다면서 자신은 결코 정신질환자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녀는 사건이 있기 전만 해도 자신은 상하이에서 일하던 커리어우먼이었다고 강조하며 의심스러우면 전 직장 동료에게 물어봐도 좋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자신이 두 차례 정신병원에 입원했으며 퇴원했다고 밝혔지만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지금은 안전하지만 언론과 접촉이 허용되지 않는다면서 그들은 나를 협박하지 않지만 아버지를 비롯해 내 모든 인간관계를 차단했다고 폭로했습니다. 현재 둥야오충의 부모는 이혼했으며 그간 딸의 구명운동을 펼쳤던 그의 아버지는 현재 딸과 접촉이 차단돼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먹물 사건 이후 온오프라인 등 중국 전역에서 유사한 사건이 일어나자 베이징, 창사, 텐진 등 지방정부는 시 주석 초상화 제거 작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